목숨을 버려서라도 리뷰한다. 네, 안녕하세요. 여론의 ANYPO 애니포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제가 가져온 물건은 네, 드디어 사용기로 돌아왔습니다. 가면라이더 지오에 나오는 디럭스 게이츠 마제스티 라이드워치를 가져왔습니다. 우! 네, 바로 한번 박스부터 봐보도록 할게요. 네, 가면라이더 지오 게이츠 마제스티 편에 나오는 디럭스 게이츠 마제스티 라이드 워치입니다. 모든 라이더들, 헤이세이 2호 라이더들의 힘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우리 게이츠의 최종 폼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럼 박스부터 제대로 봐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보시면 가면라이더 지오 게이츠 마제스티 로고가 그려져 있고 8종류의 캐릭터 보이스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네, 말하는 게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 게이츠 마제스티 크게 장난감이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게이츠 마제스티로 변신한 우리의 게이츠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면라이더 게이츠 마제스티로 마제스티 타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라이더 타임, 그랜드 타임도 아니고 마제스티 타임이에요. 그리고 빛난다 울린다 디럭스 게이츠 마제스티 라이드 워치라고 적혀 있고 영어로도 게이츠 마제스티 라이드 워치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네, 게이츠 마제스티 합쳐 쓰는 거고요. 라이드 워치도 합쳐 쓰는 거예요. 그리고 20작품 기념 로고와 함께 반다이 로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우리의 2호 라이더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 어깨 도끼 <laughs> 그리고 왼쪽에 보셔도 이렇게 똑같이 2호 라이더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우리의 The End, 그리고 라이드워치 시리즈라고 적혀 있고 그리고 AD 2001부터 AD 2020까지라고 적혀져 있죠. 네, 그리고 이제 위에를 보시면 또 2호 라이더들과 함께 지오 시공 드라이버, 게이츠 워치, 게이츠 마제스티 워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밑에를 보시면 이렇게 적혀져 있고 별로 중요한 거 아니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 뒤에를 보시면 이렇게 가면라이더 게이츠와 함께 나머지 2호 라이더들이 멋있게 있습니다. 역시 2호 라이더의 정점이라는 느낌이라 그런지 아주 멋있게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약간 키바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런 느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멋있게 마제스티 타임이라고 영어로도 적혀져 있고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어디로? 왼쪽 두둑둑 후후 우! 네, 개인적으로 제가 빨간색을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아, 정말 좋습니다. 빨간색, 특히 빨간색 이 메탈릭 느낌 아주 좋아요. 자, 게이츠 마제스티 라이드 워치입니다. 역시 그랜드 지오 라이드 워치처럼 어우, 잘 안 떨어지네요. 여기 좀 벨 뻔했어요. 와, 이거 되게 날카로운데 조심하세요. 자, 내용물은 게이츠 마제스티 라이드 워치와 함께 설명서가 있습니다. 설명서 한번 봐보도록 할까요? 네, 앞면에는 이렇게 뭐 건전지 넣는 법과 뭐 하는 방법이 나와 있고, 그리고 뒷면에는 대사와 함께 여러가지 하는 게 나와 있는데 어차피 이거는 우리 하면서 같이 할 거니까 이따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게이츠 마제스티 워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접혀져 있을 때, 이게 열려져 있을 때 모습입니다. 솔직히 그랜드 지오보다 좀 이쁜 것 같긴 한데 빨간색이라 그런가? 내가 빨간색이 마음에 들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쁩니다. 그리고 여기 정면에 게이츠 얼굴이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이 시계들은 이런 문양 같은 건 다 그랜드 지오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머지 헤이세이 2호 라이더들이 쭉 그려져 있죠. 네, 그랜드 지오랑 순서는 똑같습니다. 오즈 있는 부분에 버스 있고 더블 있는 부분에 엑셀 있죠. 이런 식으로 똑같아요. 하지만 다른 점은 2호 라이더가 한 명이 부족해서 그런지 <laughs> 여기에 게이츠 얼굴이 그려져 있다는 점, 약간 이런 게 다른 점이 <laughs> 있네요. 왜 처음 나왔을 때는 안 내준 거야? 뭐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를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QR코드와 함께 인식 핀이 있고 눌리는 버튼, 그리고 여기 누르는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절연 시트, 그리고 밑에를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위에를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 누르는 버튼이죠. 그리고 이제 왼쪽에는 이렇게 생겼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대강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이 상태에서 변신하고 이제 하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럼 바로 절연 시트를 빼고 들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오, 게이츠 마제스티. 네, 두 번째
巨悪を駆逐する最強の戦士、ゲイツマジェスティ。
라고 합니다. 네, 세 번째,
ジオ、オーマジオになれ。時の王者にお前ならなれる。最高最善の魔王に。
오, 네 번째.
幸せだったぞ、この時代に来て。ソウゴ、お前の仲間に共になれて。
자, 다섯 번째.
貴様が真の救世主だと。笑わせるな。支配したいだけの男に救世主を名乗る資格はない。
네, 다음 여섯 번째.
命を捨ててでも守るべきものを守る。それが救世主のあるべき姿だ。
네, 다음 일곱 번째.
変身。
여덟 번째.
これが救世主の力だ。人を救いたいと思う力だ。
네, 다음 아홉 번째.
俺の過去を蘇らせるのがお前の作戦だった。だが俺たちの未来は俺たちが決める。過去もお前たちも関係ない。
우리 구세주님! 다음 맨 마지막 10번째.
俺は世界を救う救世主になる。
네, 이렇게 모든 10가지의 음성이 끝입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게이츠 마제스티도 그랜드 지오와 마찬가지로 짧은 버전이 있어요. 짧은 버전이 뭐냐면 노래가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짧게 만든 버전으로 바꾸는 건데 이 버튼을 길게 누르면 짧은 버전으로 모드가 바뀝니다. 이렇게요.
命を捨ててでも守るべきものを守る。それが救世主のあるべき姿だ。変身。
네, 이게 변신은 짧은 버전입니다. 이 상태에서는 뒷버튼을 아무리 눌러도 밖에 소리가 안 나요. 대사 같은 건 이런 거 일절 없고요. 자, 그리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려면 똑같이 길게 누르면 됩니다.
俺は世界を救う救世主になる。
네, 이 소리가 들려오면 원래 변신은 모드로 돌아온 거예요. 자, 그러면 바로 변신을 해봐야겠죠. 어디서? 에서 누구랑? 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도록 하죠. 목숨을 버려서라도 리뷰할 걸 리뷰한다. 그게 진정한 리뷰어의 모습이다! 야, 아, 노래 멋있네. 그랜드 지오보다 뭔가 제대로 된 느낌이 드는 노래입니다. 좋아요. 자, 필살기 가보도록 하죠. Go! 네, Finish Time Majesty 에르사르바토레 Time Burst라고 나왔습니다. 네, 에르사르바토레가 이탈리아어와 스페인어로 구세주를 뜻합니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구세주 Time Burst라고 할 수가 있죠.
구세주 타임버.
네, 이렇고요. 자, 그러면 긴 버전을 들어봤으니까 이번엔 짧은 버전도 들어봐야겠죠? 갑니다.
命を捨ててでも守るべきものを守る。それが救世主のあるべき姿だ。変身。
네, 네, 가면라이더부터 나왔죠. 이렇게 짧은 버전이고요. 필살기는 당연히 똑같습니다. 네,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솔직히 말하면 시공 드라이버에서 할 수 있는 건 이게 다긴 한데, 그래도 말이죠, 우리 그랜드지오랑 같이 안 해볼 순 없잖아요. 한번 그랜드지오랑도 해봐야겠어요. 과연 우리 그랜드지오랑 합작을 하면 어떤 소리가 날지 아주 궁금하군요. 당연히 롱 버전으로 가야겠죠? 마제스티를 원래 모드로 돌리고
俺は世界を救う救世主になる。
갑니다. Go! 네, 이렇습니다. 필살기 에르사르바토레 All 20라고 합니다. 네, 이렇고요. 자, 이것만 하긴 좀 아쉽죠. 우리 서로 짧은 걸로 바꿔서 양옆에 바꿔서 껴볼게요. 갑니다.
命を捨ててでも守るべきものを守る。それが救世主のあるべき姿だ。変身。
게이지 쪽이 겁나 기네요. <laughs> 오케이. 자, 그럼 바로 가도록 하죠. Go!
확실히 어디 어디가 다른지 딱 느낌이 나죠. 필살기. 네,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와도 해봐야겠죠. 자, 바로 갑니다. Go! 필살기. 네, 이렇습니다. 네, 굳이 왜 디케이드를 했냐? 당연히 디케이드에 꼽기 위해서죠. 자, 바로 가도록 하죠. Go! 네, 이렇습니다. 그냥 라이드워치라는 말만 나오네요. 자, 그러면 우리 한국판에선 어떤 소리가 들릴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죠. 뭐 똑같겠죠 뭐. 자, Go! 네, 이렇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어떤 분들은 또 이제 한국판에다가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도 안 하긴 좀 그러니까 한번 한국판 게이츠랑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물론 드라이버도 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별반 다른 거 없는데 그냥 하는 거예요. 갑니다. Go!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차이가 확 느껴지는데. <laughs> 필살기. 네, 이렇습니다. 뭐 역시 별거 없었죠. 자, 그럼 이제 다음 드라이버인 비욘 드라이버에서 해봐야 되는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비욘 드라이버는 꼽아봤자 네, 되지가 않습니다. 안 됩니다. 거꾸로 꼽아도 작동이 안 됩니다. 네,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비욘 드라이버에서 끝나고 이제 무기로 가봐야겠죠. 뭐다? 에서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건부터. 네, 그리고 이번엔 총. 네, 이렇습니다. 자, 그럼 당연히 이번엔 우리 게이츠 무기 에서 해봐야겠죠. 갑니다. 먼저 활부터. 고! 다음 도끼. 네, 이렇습니다. 자, 그럼 우리 도끼를 해봤으니까 에서도 한번 해봐야겠죠. 자, 갑니다.
자, 다음! 네, 이렇습니다. 자, 다음 우리의 시간자클로에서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손톱부터 고! 그 다음 도끼. 네, 이렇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오에 나온 모든 무기를 다 해봤는데요. 아까 한국판도 해봤는데 이 무기를 또 안 하기는 또 약간 그렇죠? 에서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뭐 다른 건 없겠지만 먼저 블레이드. 네, 이렇고요. 건. 네, 이렇습니다. 별반 다를 거 없죠? <laughs> 네, 그럼 이렇게 해서 가면라이더 지오 나오는 디럭스 라이드 워치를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역시 우리 2호의 최종 폼이라 그런지 아주 멋있습니다. 특히 제가 생각했던 우리 그랜드지오 같은 경우에는 음악을 맞췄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번에 게이츠 마제스티는 제대로 된 음악에 말을 맞춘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자연스럽다는 얘기죠. 그래서 음악으로 치면은 오히려 게이츠 마제스티 쪽이 좀 더 자연스럽게 나온 것 같기도 합니다. 그냥 제 느낌이 그런 거니까요. 아닐 수도 있고요. <laughs> 그러니까 게이츠 마제스티 빨간색 골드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러니까 원하시는 분은 꼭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게이츠 마제스티 변신과 필살기 보여드린 뒤에 끝을 내도록 할게요. 갑니다. Go!
時空ドライバーゲイツマジェスティ。
네, 그럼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ANYPO 애니포였습니다. 나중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